네, 안녕하세요. 핑걸입니다. 오늘은 네, 민트캣님이 저번에 제한테 그 액계를 만들 때 그때 무작정 액계 말고 그 더 전에 액계를 만들었었어요. 근데 제 액계가 엄청 망했는데 제가 뭘 좀 많이 넣어가지고요. 네, 그 누구냐, 민트캣님이 진짜 있는 액계 다 쏟아가지고 <laughs> 만들어주셨거든요. 근데 그게 너무 소다를 손에, 민트캣님이 손에 삐끗해가지고 소다 때문에 물이 생겨가지고 그건 결국 망했어요. 그게 너무 제가 죄송해가지고 이번에 선물을 한번 싸볼 겁니다. <laughs> 네, 지금 이것만 준비한 거 아니고요. 이게 책상이 너무 더러워서요. 잠시만요. 아, 네. 준비를 다 마쳤는데요. 여기 포장지도 있고, 어떤 준비물이냐면, 네, 이 사탕을 몇 개 넣어줄 거고요. 이 다 넣진 않을 거예요. 좀 다 넣겠어요? 젤몬도 그때 젤몬을 한 3개 정도 쓰셔가지고, 젤몬도 이렇게 제가 한 세트로 오늘 다 사왔어요. 이 도구는 편지지랑 이렇게 펜인데요. 펜 지우개. 이건 편지를 쓸 겁니다. 편지 내용은 다 편집해 놓을 건데 그거를 민트캣님이 읽을 겁니다. 천사손도 여기다 넣었고요. 이거는 아이클레이입니다. 이거는 포장지고요. 이건 다 설명한 거고, name 스티커. 여기 물풀이라고 써있는데 물풀은 제가 내일 따로 싸가지고 줄 겁니다. 테이프로 달랑달랑하게 붙여가지고 내일 말고요. 제가 이 동영상을 아마 화요일에 올려놓을 거예요. 그날이 이제 민트캣한테 선물을 줄 날입니다. 아니야, 그냥 저요. 내일 주겠습니다. 내일 물풀 사가지고. 포장지 아까 설명드렸죠? 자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뭘 넣을지 우선 잠시 생각을 네, 이렇게 있는데요. 안 보이나? 아.
네, 이렇게 있습니다. 우선 민트캣님 멘토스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멘토스는 넣었고요. 멘토스 넣고, 캐러멜이랑, 이것도 있었네, 멘토스가. 뭘 주지? 다 줍시다. 저 멘토스 싫어해요. 하고, 얘 하나랑, 네, 이렇게 먹을 거는 이 정도만 드립시다. 너무 많이 주면은 살이 찔 수 있기 때문에. <laughs> 그럼 이건 넣어놓고, 우선 얘네 셋은 싸놓고, 먹을 거는, 맞다, 테이프를 깜빡했네. 테이프. 여기 있습니다, 테이프. 제가 잘 안 보이시죠, 이게? 카메라 찍는 게 어색해서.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. 카메라로 꽁꽁 묶어놓겠습니다. 근데 궤도소녀님이랑 저랑 민트캣님이랑 친구세요. 이거 버려야겠다. 잠깐만, 안 끊겨. 됐다. 내가 너무 병약한가? 아닙니다, 네. 네, 근데 궤도소녀님이랑 저랑, 그 다음에 민트캣님이랑, 그리고 또, <laughs> 같이 다 친구예요. 친구예요. 네. 그리고 한 명 더 베프인데요. 베프가 한 명 더 있는데, 그 나머지 베프는 유튜브를 안 해요. 그냥 안 해요. <laughs> 궤도소녀님 영상에 나오긴 찍긴 찍었는데, 궤도소녀님이 영상을 올리시진 않은 것 같아요. 네, 여기다가 먹을 거라고 쓸게요. 먹을 거. 잠깐만. 됐습니다. 먹이 조금 이상하게 나왔는데 괜찮겠죠 뭐. 네. 물풀은 못 붙이겠네. 내일 뭐 붙일 수 있고 한데 어쨌든 여기다가 먹을 거라고 붙이겠습니다. 네, 이제 넣을 거는 다 준비된 것 같고요. 편지를 안 썼다. 편지는 어떤 편지지를 할지만 찍고, 그 다음에 편지 쓰는 거는 어떤 편지지를 쓸까요?
아, 잠깐만, 이게 제일 좋겠다. 이게 뭔가 민트캣님한테 어울릴 것 같아. 러브. 퀵. 네, 여기서부터는 편집 좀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. 제가 많이 못했어요. 근데 제가 이 편은 아마도 못 찍겠지만, 잠깐만. 2편은 못 찍겠지만, 그래도 민트켓님의 후기, 핑걸의 후기 영상을 보시고, 이걸 꼭 읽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